예, 안녕하십니까. 아, 가슴명상센타 원장 어, 하트라브입니다. 예, 오늘은 그 예수님 수행법에 대해서 에, 좀 자료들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 예수님의 수행에 대해서는 지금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 그 신비주의로만 지금 그 흐르도록 어, 그렇게 좀 구성이 돼 있어서 에, 이것은 그 후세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 신비로운 인물로 어, 그렇게 가져가기 위한 어떤 그 의도가 있지 않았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그러나 우리가 그 예수님의 가장 큰, 음, 그 업적이라면 어, 인류에게 사랑을 가져오신 분이고, 그 다음에 또한 우리가 그분과 같이 되기 위해서는 그분의 수행법을 알면은 에, 그분의, 그분을 아는, 알아가는 과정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분에 대한 수행법이 일체 나와 있지를 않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좀 어, 후세 사람들이 그분을 신격하기 위한 의도적인, 이미 그분은 태어나기 전부터 신이었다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근데 신이 태어나서 어, 수행을 해서 신이 됐다고 그러면 음, 그, 그분에게 이제 그 평가절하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후세 사람들이 좀 의도가 있지 않았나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나 아, 예수님께서 오신 것도 뭐 갑자기 성인이 돼서 하늘에서 오신 것도 아니고 우리와 똑같이 에, 여인의 그 자궁 속에서 태어나신 분이고 똑같이 성장을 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이 우주 원리는 지구에 들어올 때는 누구나 차등 없이 그런 과정을 겪게 돼, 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자기의 이제 그 지구에 온 사명들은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 길을 걷는데, 음, 이제 하늘의 어떤 그 도움은 많이 받았겠지요. 그러나 분명히 그분도 어, 수행을 하신 분이면은 틀림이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게 상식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고 그분도 어, 성경책을 보더라도 어, 군중 속에 있다가 에, 군중을 멀리하고 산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기도를 하시고 나왔다고 하는 구절이 제가 알기로는 한 대여섯 구절이 있어요. 근데 그 대여섯 구절이 있다는 것은 그것이 일상적이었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에, 그분은 어, 그 하나님과 하나가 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어, 이렇게 기도라는 수행을 하셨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 그분의 그러면 그 수행법이 어느, 뭐겠느냐?
아, 이런 것을 이제 좀 들어가 봐야 되는데, 에, 그것은 그래도 많이 없어졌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 추적해 볼 수 있는 것은 성서를 근거로 해서 어, 시작을 갖는 것이 좋지 않겠나 하는 게 제 생각이라서 어, 저는 그 성경을 그런 방향으로 해서 좀 어, 가끔 보는데, 에, 그분의 그 수행법을 알 수 있는 구절들이 몇 개 있어요. 있는데 에, 그것은 단지 이러한 그 저 같은 생각을 갖고서 이 책을 보는 사람들한테만 보일 거예요. 아마 그 어, 예수님은 원래 신이기 때문에 수행할 필요도 없이 신, 신이 대, 대, 에, 신이신 분이다라고 보시면 이런 구절들이 안 들어올 거예요. 해석도 달리 될 거고. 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마태복음, 아, 지금 이제 화면에 나오는 대로 육 장 육 절에 보면, 음, 에, 너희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근데 이제 요, 요것이 바로 예수님이 자기가 그 기도하는 방식을 얘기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예수님 자신과 전혀 관계없는 그 기도 방법을 써 놓을 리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때 이렇게 하셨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또 뭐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뭐 평가를 저라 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는 에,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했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또한 예수님의 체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다. 어, 우리에게 가르치면서 자신의 경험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사 대 성인 중에 에, 그 공자도 이제 신비주의자는 아니죠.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도 이제 철학자니까 그렇고, 이제 부처의 수행법은 이제 그 그래도 어, 기독교보다는 그래도 많이 좀 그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수행법대로 이제 그 수행을 하고 계신 거고, 근데 이 유독 어, 기독교만은 그 예수님의 그 수행 행적이 싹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 후대에서 예수님의 그를 따라서 수행할 수 있는 길이 전혀 없고 오로지 믿음의 대상으로만 이렇게 있는데 이게 참 안타깝죠. 뭐 기독교 신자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우리 같이 그 객관성을 갖고 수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음, 그 그런 거 그런 어떤 그 예수님의 수행 행적이 나오는 곳이 있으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그 길을 갈 수 있을 텐데 좀 안타깝죠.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성서의 구절에 보면 이렇게 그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그 수행 행적을 추적해 볼 수 있는 것이 좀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기도할 때, 이게 이제 예수님으로 말하자면 이제 너희가 수행을 할 때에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이 골방을 그럼 어떻게 해석할 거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골방을 이제 여기서는 이제 유대인들이 길거리 가다가 막 기도하고 그러니까 남들 보이기 위해서 은밀한 곳에 가서 이렇게 하라 이제 이런 얘기인데, 이 골방이 문자 그대로 하면 이제 뭐 골방이 되는 거고요. 뭐 그렇게 해도 좋은 거죠. 그냥 문자 그대로 어, 귀 있는 자의 그 수준에 맞춰서 이제 해석하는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교회 같으면 이게 이제 교회가 될 수도 있겠죠. 어, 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 수행이라는 개념으로 보면, 기도를 넘어선 수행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가 보면, 그 우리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체험을 통해서는 이것이 우리 그 내면의 은밀한 장소인 에, 그 그리스도 보좌 수행법에 나오는 그 방이라는 거죠. 그리스도 보좌방. 음. 그 다음에 그 끝없는 사랑에서 얘기하는 그 성스러운 방. 음. 브렌다 글린이 쓴 끝없는 사랑에서 나오는 그 성, 성스러운 우리 내면의 가슴에 있는 그 방. 음. 저 그 앞으로 이제 그 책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오늘 첫 번째 시간에 이제 그 이 골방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 우리 내면에 들어가서 우리 그 영혼이 살고 있는 예, 영적인 가슴에 그 영적인 방을 얘기하는 거다. 종국에 가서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수준에 따라서 진짜 물리적인 골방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어, 뭐 교회 신자들한테는 이제 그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어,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어쨌든 수행이라는 좀 더 근본적인 차원에서 보면 장소라는 개념이 외부에 있는 장소가 아니고 우리 내 안에 있는 지성소, 그 신이 머무는 곳, 내 영혼이 있는 곳, 내 존재 중앙인 영적 가슴에, 초인 생활에서는 그 방을 그리스도 보좌 수행법이라고 나와 있죠. 그 방, 그리스도 보좌 방, 그 다음에 성스러운 가슴, 그 브렌다 글린의 그 끝없는 사랑에서 여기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일체 잡념을 끊으라는 거죠. 끊고 은밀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 중에 계신 아버지라는 것은 뭐냐? 그 우리가 아, 이 그 표면 의식이 아닌 음, 내면 의식으로 들어갈 때 만나지는 아버지, 존재로서 만나지는 아버지, 예, 생각으로서 만나지는 아버지가 아니고 어, 그런 아버지께 이제 기도하라. 이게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렇게 했다는 거로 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골방입니다. 어, 골방에 대해서 어, 저는 그 이제 그 영적인 가슴에 대해서 이제 가슴 명상을 하는 저로서는 어, 이 방이 예, 그 예수님이 수행하셔서 그 신성으로까지 올라가는 우리 내면에 있는 에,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세상에 오직 이제 지금 가슴 명상에서만 얘기하고 있는 방이죠. 어, 이 방을 어, 얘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가슴 명상에서 그리스도 보좌 수행법이라고 이제 그 소개를 하고 있죠. 이미 이제 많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아직 대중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여기서 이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저 그 예수가 이제 광야에 가서 이제 삼십 일 동안 이제 그 사십 일인가요? 그 수, 어, 이제 단식을 하면서 수행을 하는데 그때 이제 어, 수행을 마치는 그 마지막에 가서 이제 그 사탄의 유혹을 받는데 그 돌멩이를 빵으로 만들려고 그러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에, 사람은 빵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 이런 거죠. 이런 것이 이제 예수님의 수행을 이제 그 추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이 그 이제 수행을 하실 때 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묵상하고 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어, 그 내재화 시켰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런 것이 이 골방에서 이루어졌다. 뭐 이렇게 하신다고 한다 그러면, 어, 이것이 이제 뭐 그, 어, 불교 수행법으로 비유하자면 뭐 이제 부, 뭐 부처님이라든지 각종 그 만트라 수행법이 있죠. 예, 그런 것을 하나님이라는 그 성호를 계속 가슴속에 품고 있었다. 음, 그러니까 같은 원, 원리다. 그러나 불교신들은 그것을 부처님이라든지 에, 무슨 에, 그 성호라든지 만트라식으로 이제 지니고 있는 거고, 이 기독교에서는 그 원리는 똑같지만, 수행의 원리는 똑같지만 그 대상을 하나님으로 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또 여기와 관련해서 성서를 떠나서는 이, 이 어떻게 얘기가 되고 있는가, 이 성서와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은 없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